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 누군가요?
오늘의 게스트는 성대모사의 고인물이자 성대모사의 대통령, 하지만 성대모사의 아재라고도 불리는 성대모사의 요정킹 유준호님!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무르익은 아령하세요는 처음이에요.
네.
타령인 줄 알았.
<laughs> 벌써부터 기싸움이.
유준호! 유준호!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연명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요놈 목숨 끈질기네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열심히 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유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진짜 성대모사의 클래스가 다르다. 오늘 한 수 배워가겠습니다. 부담 거의 지금.
미쳐버리겠습니다.
<laughs>
자,
동일섬의 에이스 강민석 씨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닙니다. 오늘은 추억의 투니버스 채널의 특집입니다. 그 유희왕이라는,
아, 알죠, 알죠. 오레노 터노 드로우 이거요.
네, 그건 다 일본 버전이고 한국 성우분 유희왕의 페가수스 플러스 유희왕 효과음까지.
라크 매지셔너.
제 차례입니다. 툰월드를 소환하겠습니다. 와우!
오.
툰 데몬으로 직접 공격하겠습니다.
오. 공감대 있다 이거. 아, 유준호 형님 박수 나왔어요.
아, 너무 재밌네요.
아.
뿌듯하다. 다음은 이제 코난 모음집 가져왔는데 콜롬보 반장님이 있으신데,
네.
오.
사건 시각 22시 21분.
오.
피해자가 칼로 찔렸을 때 이 주변엔 아무도 없었다는 얘기가 되는구만.
이제 콜롬보 반장님이 화나셨을 때 범인이 이런 말을 합니다. 항상 사람을 죽여놓고 저 녀석은 악마야, 저 녀석은 죽어도 마땅하다고 하면은 콜롬보 반장님이
사람의 목숨을 뭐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하면은
아, 아니요.
아니요.
남은 얘기는 서에 가서 하시죠.
그건 항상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명한 탐정. 유명한 탐정은 항상 맥주를 찾습니다.
아, 오늘도 사건이 끝났으니까 맥주를 마시러 가자고.
아저씨 죄송해요.
오늘도 잠이 옵니다.
코난이.
자고 있는데 코난이 대사를 하는 거죠. 자, 이제 장난은 그만하고 슬슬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이 사건을 말이죠.
아니, 유탐정 방금 범인은 이한선 씨라고 하지 않았나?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코난이 이걸 발견하기 전까지 말입니다.
와.
범인은 유혁선 씨, 당신입니다.
코난이 옆에 들어.
유혁선 씨, 당신입니다.
아, 근데 콜롬보 반장이 디테일이 장난 아니다.
기똥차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랴.
안녕하세요. 개인기 대머리 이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첫 번째 성대모사는요, 파이터 최홍만 씨가 먹방을 시작했다면 먹방 유튜버 최홍만 씨입니다.
그래서 처음 해보고요. 저 이렇게 먹방 방송은 처음이고요. 자, 먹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맵다고 하셔서 제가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맵지?
테크노 골리앗이다.
아니 왜 춤을 추세요 갑자기?
뭐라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어떻게 보면 조세호 씨가 따라한 체험하신데. 그다음에 한국 e스포츠 그 자체 항상 열정적인 해설로 목이 자주 쉬시는 분 계세요.
아하.
전영준 캐스터.
이야. 제가 이거 몇 번 도전해보려고 했다가 못했거든요.
아, 네.
살짝 닮으신 것 같은 느낌이.
얼굴은 이분이 더 닮았네요.
네.
항상 목소리가 달라요. 목소리가 어느 정도 쉬었냐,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 경기이냐에 따라서 정도가 달라져요. 세 가지로 나눌게요.
네.
예선전과 본선, 그리고 결승전.
아, 오케이.
예선전에 전영준 캐스터님.
네.
네, 모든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경기 보시죠.
오.
자, 본선. 어느 정도 관객들도 많고 진행이 돼서 목이 좀 쉬었어. 경기 시작하죠! 네.
네, 결승전.
부산 광안리에 관객들 쫙 앉아있고 탕탕탕탕탕 다 이거 치고 있어.
네.
웅장한 음악 깔리면서 여러분들 입장 박수와 입장 삼성과 함께 경기
와.
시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다 죽어가시는데 어떡해. 성대결절 걸리신 거 아니에요?
저도 올 것 같은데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야.
그러면은 성대모사 1년에 한 번만 하세요.
경기 시작! 이 정도는 그냥 <laughs> 이 정도는 그냥 하는데 결승전에 1년에 한 번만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 그 다음은요, 그거 받아주세요. 줄리엔 강씨.
줄리엔 강이 항상 이순재 씨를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떤?
어우, 순대.
에이, 왜 이래? 그리고 순대가 아니라 순재야, 순재.
순대.
아이, 순대가 아니라니까. 순,
순, 재, 순대.
재. 이어서 해봐.
아,
왜 이래? 미쳤어? 에이.
도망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비슷한 건데 소년 점프의 백이성 씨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성대모사 시작하죠! <laughs>
스윙스키리 발로 코코 낙당들아 기다려라.
오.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이 왜 이래?
아, 백이성 씨가 아니라 이순재 선생님이었어. 아, 속았다.
이게 아, 이현석 씨가 너무 목을
예.
네.
긁으셔가지고 지금 여기 순대가 다치셨을 거예요.
순대가 아니라 성대야, 성대. 성, 대.
성, 대, 순대.
이어서 해봐. 아이, 왜 이래?
아이고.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도 한 세네 가지 정도. 차 교수님 간단하게 항상 웃는 상이에요. 이렇게. 이런 흥겨운 날에 춤이 빠져서야 되겠습니까?
오.
왈츠. 여기까지입니다.
아.
두 번째로는 하스스톤 멀록 짧습니다.
아.
와!
끝입니다.
<laughs> 야야, 진짜 똑같은데 이거는?
자, 이거랑 원피스 아카이누 원수 코비가 막아섰을 때 딱
너 같은 해병은 우리 해군에 필요 없다.
그 대사예요.
네.
오,
가이군 가 이름!
오,
오, 여기까지. <laughs> 다음은 어벤져스 히어로 중에 블랙팬서. I never freeze.
오,
Except for the one times I was what frozen.
오,
Black Panther. 오케이, 여기까지.
오, 진짜 똑같아.
여기에서 또 이경영 씨로 이어갈 수도 있겠는데.
이경 지금 지나가는 요코 두 대 따라간다. 조이. 그리고 다 죽여버려.
블랙팬서?
I never. 같은 쪽이네. 여기까지입니다. 끝. 안녕하세요. 드디어 그분이 오셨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인물도 있고 캐릭터도 있고
네.
네.
특정한 상황이랄까요? 환경이란 말이 좀 더 맞겠네요. 어디에서도 선보인 적이 없는.
아, 진짜요?
저희 채널에 최초 공개를 한 거예요.
아, 진짜요?
와!
일단 피카츄부터.
아니, 목소리가 이렇게 중후하신데 어떻게 피카츄가?
죄송합니다.
데리고 다니고 싶어.
넌 내 거야.
제가 했던 성대모사 중에 현빈 씨를 한 게 있었는데
현빈 씨.
포인트가 없는 사람을 포인트를 따라하는 게 힘들거든요.
경찰은 잡새가 아니라 법을 집행하는 공무원이요. 그에 맞는 예우를 갖추라.
머릿속으로 현빈 씨가 말하는 게 상상이 됐어요.
와, 근데 이게 저 포인트를 따라하는 게 대박이다.
또 이것도 이제 공개한 적이 없는데 쌈디 씨.
네.
알바를 구할 땐 알바모. <laughs> 알바를 리스펙. 알바모.
와, 재밌네요.
그리고 남은 두 가지.
네.
아까 말씀드린 환경. 고속도로랑 터널 지나갈 때 도로에서 나는 소리가 있어요. 톨게이트랑 톨게이트 지나가기 전에 땡동 전방 300m 앞 톨게이트입니다.
들으면 아 할 것 같은. 야, 저거 바닥 그 과속방지.
속도 지를 때 이런 소리 나거든요. 마지막은 마이크 에코. 노래방에 갔을 때 상황이요. 들려?
네.
들려?
어디?
아. 뭐 뚜뚜. 마지막 이제 마이크 켰을 때 하울링.
하울링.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진 것 같은데요.
승패를 정하기보다는 일단은 너무 개쩌는 사람을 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아, 감탄이 나오네요 진짜. 진짜 오늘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네. 혹시 맛보기로 채널에 있는 성대모사 하나만 보여주시면.
아!
차교수 해볼까요?
아니, 그거 어떠세요? 그 정준호 씨.
아, 정준호 씨 별로 안 똑같아.
자, 그럼 아까 동현이가 차교수 했었는데 차교수 한번 보시죠.
아, 오늘 옴파로스 해체를 위해서 이렇게 모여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와. 와.
옴파로스는 무슨?
정준호 똑같은데.
아, 그래요?
이름도 똑같은데요?
여기까지입니다.